자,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했었던 particle 부분 다시 한번 찝어 드릴게요. 자, 프로젝트에서 일단 composition 저희가 항상 세팅하고 있는 1280에 720 HD 720, 720 HD 사이즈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uration은 한 10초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 프레임은 24프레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background color는 여러분들 원하는 색상 집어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검은색이 좀 작업하기 편하니까 검은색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particle. 자, particle 이렇게 이제 composition이 만들어지고요. Composition 만들어진 다음에 여기 layer에다가 solid를 하나 넣겠습니다. Particle은 반드시 이미지든 글씨든 어디에다 넣어주시면요. 글씨에다가 particle 넣어주시면 글씨 사라지고요. 그리고 이미지에다가 particle 넣어주시면 이미지도 사라져요. 그래서 particle은 따로 solid에다가 제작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New에 solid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particle이 들어가겠죠. Particle 사이즈는 똑같고요. 이렇게 해서 뭐 색상은 어떤 걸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떤 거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solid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Effect and Preset, 이게 안 보이시면 윈도우에서 Effect and Preset 요거 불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particle 검색하겠습니다. Particle 검색하시면 이제 CC Particle System하고 CC Particle World하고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쓰실 게. 자, 얘는 2D 공간 X축하고 Y축 작업이고요. CC Particle World는 X축, Y축, Z축까지 3차원 공간에서, 가상 공간에서 움직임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CC Particle System 2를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layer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적용이 되고요. Effect Control이라는 패널이 열리면서 CC Particle System 2가 보여지게 됩니다. 옵션 창이 보여져요. 자, 여기서 시간 이제 뭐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Preview에서 자, 플레이 한번 시켜보시면 자, 이렇게 입자가 생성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현재 자동으로 자, 폭발하는 그런 영상이, 자, 폭발하는 그런 이제 입자 애니메이션이 생성이 돼 있는데 요 입자를 사용하는, 그러니까 사용해서 약간 불이 만들어지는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불이 어제 잠깐 했었던 건데 일단 뭐 불똥이 아니면은 운석이 위에서 떨어지는 거라든지 아니면 불똥이 위에서 떨어지는 거라든지 이런 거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particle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하는데요. 이 particle rate라고 하는 부분은 입자가 생성되는 양을 얘기합니다. 입자가 얘가 많아지면 자, 점점 입자가 많아져 가지고 꽉 차 보이죠. 그리고 longevity 여기 옆에 sec라고 돼 있는데 요 입자가 하나가 생성이 돼서 어느 정도 남아 있느냐, 화면상에 어느 정도 남아 있느냐를 얘기합니다. 옆에 sec라고 적혀 있는 거는 초를 얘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 2.0은 얘가 2초 동안 살아있다라고 기준을 두는 겁니다. 2초 동안. 그러면 얘가 숫자가 줄어들면 얘가 점점 빨리 죽기 때문에 입자가 퍼지는 공간이 줄어들겠죠. 그죠? 퍼지는 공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기본은 2초로 잡혀 있고요. 자, 프로듀서에서는 이 포지션이랑 radius X, Y가 있는데요. 이 포지션은 자, 입자가 어디서 <clears throat> 어디서 이렇게 나올 것이냐, 요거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요 포지션은 절대 요 레이어에 있는 요 transform에 있는 요 포지션하고 전혀 틀립니다. 틀린 녀석이에요. 그래서 요 포지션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자, 입자가 요만큼 아무리 잘 생성이 돼도 요만큼 잘려서 보여져요. 요만큼. 그래서 자, 이 포지션 움직이시는 게 아니고 요 particle 같은 경우는 여기 프로듀서 안에 있는 요 포지션 요게 움직이는 겁니다. 요렇게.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radius X랑 Y는 뭐냐? 요 입자가 생성되는 범위를 얘기합니다. radius X는 자, 가로 방향으로 요렇게 가로 방향으로 그리고 세로 방향으로 하면 전방위로 요런 입자들이 자, 요렇게 생성이 되죠. 그죠? 자, 요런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physics 부분입니다. 요 physics 부분은 이제 물리적인 요소를 적용시켜주는 부분인데, 자, 애니메이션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Explosive, 약간 폭발적인 그런 이제 느낌을 나타내주는 기능입니다. Fractal explosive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거 한 번씩 해보시면 자, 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 자, 얘는 약간 소용돌이를 좀 치죠. 그죠? 요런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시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실 수 있어요. 자, 얘도 자, 이런 소용돌이고 그 다음에 fire, 불이 납니다. 이제 불이 나는 거고요. 근데 입자가 지금 현재 라인으로 잡혀 있어 가지고 지금 그런 느낌은 전혀 보실 수는 없을 거예요. 자, 요런 거 하나씩 또 보시면은, 자, 이런 느낌들, 아, 입자가 어떻게 생성이 되고 어떻게 만들어지는구나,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런 건 이제 로켓가 올라갈 때 밑에서 이렇게 같이 뿌려주면서 올라가줘도 되겠죠. 요런 거는. 자, 일단은 요런 느낌들, 밑에 여기 물리적인 요소 요런 느낌들을 주려면 일단 애니메이션이 어느 정도 지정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작업하기가 조금 이제 눈으로 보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입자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먼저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한 2초 정도 주고요. 입자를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프로듀서에서 포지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1초 뒤에 이렇게 날라올게요. 그러면 자, 입자가 여기서 입자 생성되는 위치가 이동을 하면서 자, 발생이 되기 때문에 자, 요런 느낌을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그죠? 입자의 이동. 자, 요거랑 아까 전에 제가 solid를 움직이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Solid를 입자가 요만큼 나타나는 어이구, 하나 복사가 돼서, 자, 입자가 계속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요 입자가 생성된다고 얘를 solid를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을 시켜 주시잖아요. Solid를 자, 12초 12프레임에서 자, 1초 12프레임에까지 얘를 이렇게 이동을 시켜 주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동은 돼요. 이동은 되는데 입자가 그냥 제자리에서 생성이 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이동이 되죠. 그죠? 요 두 개의 차이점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애니메이션 주시면 전혀 효과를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포지션 사용하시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CC particle system 안에 있는 프로듀서 안에 있는 포지션 요 녀석을 움직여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먼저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만들어 놓으면요. 여기 애니메이션은 나는 뭐 explosive로 하겠다, 아니면 다른 거를 하겠다, fire를 하겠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얘는 불이기 때문에 입자들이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그죠? 자, 이번에는 velocity 부분을 주겠는데 요거는 일단 불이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뭐 건들지 않으셔도 되는데, 자, 얘는 요런 범위를 얘기해요. 폭. 입자가 퍼진다 아니면 입자가 모여진다 라는 거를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자가 위로 점점 퍼지면서 내려오죠. 그리고 요 두 번째 inherit 같은 경우는 자, 입자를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조절을 해줄 것인지, 어느 쪽으로 뭉쳐줄 것인지 만들어주는 겁니다. 얘는 이제 움직임이 없으면 전혀 반응이 없는 녀석이에요. 움직임이 있어야지만 반응을 보여주는 녀석입니다. 세 번째, 요 그래비티 같은 경우는 중력을 얘기를 해요. 이 중력이 현재 불이기 때문에 얘는 위로 올라가는 속성을 갖고 있어서 그래비티 1이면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마이너스 1이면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 나타나고요. 입자는 위로 생성이 되는데 무게는, 아니, 그러니까 떨어지는 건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조금 잡아 주시고요. 자, 요런 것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Resistance 같은 경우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자, 위에서 뭔가 떨어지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죠. 그죠? 뭐가 이렇게 운석 같은 게 떨어져서 꽝 하고 터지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입자가 뭐 그렇게 많이 퍼지는 게 아니에요, 현재 지금. 자, 요 resistance 조절을 해주시면 좀 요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죠. 요렇게. 자, 요런 애니메이션이 지금 현재 만들어진 겁니다. 파티클로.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입자가 생성되는 그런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요거 애니메이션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얘도 같이 뭐 0에서 1로 애니메이션을 준다든지 요런 거 이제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엑스트라도 요렇게, 자, 요런 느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숫자를 다 움직여 보셔서 어떤 느낌이 되는 건지 해주는데, 요런 느낌을 하나씩 다 확인을 해 보시려면 일단 입자가 생성되는 이 프로듀서에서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먼저 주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는 게 확인하기가 더 쉬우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물리적인 요소까지는 됐습니다. 그 다음 particle, 요 입자들에 대한 설정을 한번 볼게요. 현재 particle 타입이 라인으로 잡혀 있습니다. 요 라인을 뭐 별이나 아니면 자, shade sphere나 자, fade sphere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불 같은 느낌을 주실 때는 fade sphere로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요걸로. 아니면 자, 뭐 tripolygon으로 삼각형이라든지 아니면 사각형이라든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자, 삼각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처음에 라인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렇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birth size나 death size나 size variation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크기가 있는 object들을 이제 선택을 하시면요. 자, birth size, 입자가 생성될 때의 사이즈를 얘기를 하고요. 입자가 생성될 때. 자, 그리고 death size는 입자가 이제 거의 사라질 때. 여기 longevity 요 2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1초에서 1초 처음에 태어날 때는 1.74로 태어나서 2초 뒤에는 0.1.42로 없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런 느낌이고요. 현재. 자, 그 다음에 size variation은 birth 쪽으로 먼저 갈 것이냐, 그러니까 birth 쪽을 많이 줄 것이냐, death 쪽을 많이 줄 것이냐, 요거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런 느낌을 주실 수가 있죠. 자, death 쪽이냐 birth 쪽이냐, 요거 조절을 좀 더 해주실 수가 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자, max opacity는 요거 최대 투명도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최대 투명도가 현재 75%이기 때문에 약간 다 투명해서 겹쳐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얘 100%로 주시면 100%까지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투명한 게 조금 줄어듭니다. 투명도가 좀 줄어들게 되죠. 요렇게. 자, 투명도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느낌이 완전 달라집니다. 이렇게. 그죠? 느낌이 많이 달라지죠. 자, 그 다음에 색상을 볼게요. 일단은 색상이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현재 주황색까지 밖에 안 보이니까 조금 요 생명력을 줄여 볼게요. 1초 정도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1초로 보게 되면 이제 yellow에서 red까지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이거 색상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색에서 뭐 만약에 파란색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모양도 바꿔주실 수가 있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거의 여기까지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는 요 입자가, 생성되는 입자가 바닥에 떨어지면서 더 이상 생성이 되지 않게 애니메이션을 준다라고 할 때는 요 birth rate라는 부분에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되는데, 자, 1초에 얘가 여기서 움직임이 멈춥니다. 그러면 birth rate도 여기까지 4.0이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다음 프레임에 1초 1프레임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birth rate를 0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려와서 입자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없어지고 나서 여기서 한번 빵 하고 터지는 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요 birth rate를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는데 여기서 따로 어떻게 줄 수가 없으니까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단축키 U를 누르시면, 자, 현재 애니메이션이 들어가져 있는 부분만 보여집니다. 단축키 U예요. 그리고 여기서 birth rate를 0으로 한 번 더 잡아주신 다음에 다음 프레임에 20 잡아주시고 그 다음 프레임에, 아니, 다음 다음 프레임에 0으로 잡아주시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내려와서 꺼졌다가 한번 빵 하고 터집니다. 이렇게. 자, 요런 느낌을 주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렇게 한번 터지죠. 근데 요 터지는 게 지금 현재 그냥 별로 폭죽 같은 느낌이 별로 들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제 큐브를 제작하는 방법이 진행이 될 텐데, 큐브 마지막에 이제 그 큐브 그 박스 안에서 폭죽이 터져 나올 겁니다. 그 폭죽 터져 나오는 거 진행할 때 또 한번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애니메이션 만들어지는 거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Particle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Particle system 2였습니다.